이천이십육 수능 기출의 미래 수학 일 삼각함수 일 번. 자, 세타가 이분의 파이하고 파이 사이 제이, 사분면에 각일 때 탄젠트를 구해라 그랬는데, 그러면 당연히 코사인 세타는 일마 사제곱 가는 거니까 칠분의 사십구에서 이십일 빼니까 사십, 얼마? 이십팔인가요? 루트 이십팔인데 얘는 마이너스 되겠지? 탄젠트는 원래 어떻게 구해? 코사인분의 사인 가는 거니까 루트 이십팔분의 이십일이면 루, 어, 루트 사분의 루트 삼 되는 거 괜찮나요? 답은 일 번이다. 자, 그 다음 이 번 세타가 제이, 사분면에 각일 때, 그러면 당연히 코사인 제곱은 벗겼을 때 마이너스 달고 나올 거고, 사인 제곱 세타는 일마 코제곱 가는 거니까 구분의 오 될 거고요. 코사인은 마이너스 구, 삼분의 이니까 구분의 육으로 통분되면서 답은 구분의 일 마이너스 사 번이다. 자, 삼 번 세타가 파이하고 이분의 삼 파이니까 제삼, 사분면에서 탄젠트는 당연히 양수였겠죠. 그렇다면 어, 그림 그리면 우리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이, 십삼 갈 거니까 사인분의 코사인은 십삼분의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칠, 답이 일 번이겠다. 자, 사 번 제사, 사분면의 세타에 대해서 어 그러면 사인 세타는 얼마가 돼서 나오겠어? 마이너스 삼분의 사 된 거 괜찮습니까? 아니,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러면 삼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가 이 루트 이 될 거고, 문제는 탄젠트 물어봤으니까 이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일은 유리화해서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이, 답이 이 번이다. 오 번. 자, 코사인이 영보다 커. 근데 사인 더하기, 어, 여기는 탄젠트가 원래 코사인분의 사인 되는 거 괜찮죠? 그럼 이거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있었고, 사인 두 개 있는 거니까 사인 세타가 결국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은 마이너스, 아, 플러스고 사인은 마이너스란 얘기는 제 몇 사분면에, 제사 사분면에 있는 각이고, 뭐 이건 특수각이네요. 이분의 마이너스 일, 여기는 루트 삼 가는 거니까 탄젠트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육 번은 제사 사분면에 코사인이 있을 때 그랬으니까 자, 삼분의 루트 육 표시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 될 거니까 탄젠트는 그쵸, 마이너스 루트 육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해서 유리화까지. 자, 칠 번 코사인이 이분의 파이 만났어. 뭘로 바뀌어? 사인 세타로 바뀌는데 앞에 마이너스 달고 나오지. 제이 사분면이니까 마마는 뿔뿔 되겠네요. 그랬을 때 자, 요거는 일마 코제곱 자체가 누구랑 똑같아? 사인 제곱이랑 같죠? 하나씩 약분하고 나니까 답은 얼마? 오이다. 팔 번 탄젠트가 영보다 작아. 그러면 그 다음에 코사인이 이분의 파이 만났으니까 뭘로 바뀐다고? 사인 세타인데 마이너스 달고 나와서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일 가는 거. 그러면 사인하고 탄젠트가 전부 다 음수니까 역시 제사 사분면의 각이겠죠. 그러면 루트 오분의 마이너스 일 가는 거니까 답은 오분의 이 루트 오, 오 번이 답이겠다. 자, 그 다음 구 번 제이 사분면의 각일 때, 자, 코사인이 파이 만나면 이거는 그대로 코사인인데 몇 사분면이니까 제삼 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이에서 이렇게 약분을 해놓을게요. 자, 그렇다면 제이 사분면이었으니까 그래프 한번 그려봅니다.
여기가 루트 오분의 마이너스 이 되겠지? 그럼 여기는 일 되겠습니다. 그럼 사인은 루트 오분의 일, 코사인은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오 몇 번에? 이 번에 있더라. 자, 그 다음 십 번 사인이 파이 만났으니까 코사인으로 바뀌고 제이 사분면에서 양수니까 코사인, 아, <laughs> 코사인으로 바뀌지 않죠? 사인은 <laughs> 파이 만났으니까 사인 세타죠? 쏘리. 제이 사분면에서 사인은 양수니까 이렇게 되고 코사인이 음수다 그랬으니까 그렇지. 제이 사분면에 지금 각이 존재하고 있더라. 자, 십삼분의 오 가는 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가 될 거고 탄젠트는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 답이 이 번. 십일 번. 자, 삼십 도 가는 거니까 코사인은 이분의 루트 삼인데 제곱하니까 사분의 삼 될 거고요. 탄젠트는 육십 도일 때 이, 아, 루트 삼 분, 루트 삼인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삼 나오겠네. 그러면 사분의 삼 더하기 십이가 되는 거니까 사분의 십오. 십이 번. 자, 사인이 이분의 파이 만나면 코사인으로 이 사분면에서 양수니까 그대로 탄젠트는 그대로 탄젠트인데 원래 탄젠트는 누구분의 누구야? 코사인분의 사인인데 지금 세타, 파이마 세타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네요. 그러면 쓱 지워지면서 사인 세타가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다. 그랬는데 문제는 삼십 곱하기 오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삼이니까 팔 되면서 쓱 약분하고 나면 답은 얼마? 사십팔 되겠습니다. 십삼 번 제이 사분면의 각일 때 역시 마찬가지인데 이거는 코분의 싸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역시 이 안에서는 코사인이 영 되는 경우는 없으니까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다. 몇 사분면에서? 제이 사분면에서 뭐 특수각이긴 하지만 이분의 일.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삼. 그럼 코사인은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삼, 탄젠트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루트 삼. 그러면 통분해서 답은 얼마? 마이너스 육분의 오 루트 삼. 답이 일 번에 있더라. 십사 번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니까 제이 사분면의 각이고요. 이 뒤쪽을 봤더니 코사인 세타로 나오는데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마이너스 두 배 코사인 세타. 그럼 양변을 코사인으로 나누게 되면 탄젠트 세타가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이라는 건데 몇 사분면에서? 제이 사분면에서. 그러면 마이너스 일분의 이. 그럼 여기는 루트 오. 그럼 탄젠트는 루트 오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오 될 거고요. 탄젠트가 방금 마이너스 이 그랬으니까 플러스가 되면서 오분의 이 루트 오. 답이 오 번에 있더라. 자, 십오 번 제사 사분면의 각이야. 그렇다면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죠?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이 이렇게. 자, 그러면 당연히 코사인 세타는 양수인 거 맞죠? 일마 사제곱 하겠습니다. 어, 일이네요. 일. 그쵸? 사 더하기 일이니까. 그럼 탄젠트는 원래 어떻게 구해? 그치. 탄젠트 세타는 코분에 싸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될 건데 문제는 탄젠트에다가 코사인 분의 일 갔으니까 루트 오 곱해라. 그럼 답은 마이너스 이 루트 오 답이더라. 자, 십육 번 세타가 제삼 사분면의 각이다 그랬습니다. 그럼 당연히 코사인은 지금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면서 오분의 마이너스 사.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삼. 탄젠트는 그쵸? 사분의 삼 되는 거 괜찮나요?
답이 사 번에 있더라. 십칠 번. 자, 몇 사분면이야? 제삼 사분면에. 자, 먼저 요거 계산이 가능하네. 양변에 탄젠트를 곱했더니 탄젠트 제곱 데려옵니다. 마이너스 탄젠트 마이너스 육은 영. 인수분해 했더니 이렇게 나오고 제삼 사분면에서 탄젠트는 당연히 양수니까 삼이다. 어, 그렇다면 자, 삼 사분면에서 지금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일분의, 아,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삼. 그럼 여기는 루트 십, 피타고라스. 그럼 사인은 루트 십분의 마삼, 코사인은 루트 십분의 마일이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십분의 사 가는 거 맞습니까? 유리화 시켜서 예쁘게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이 루트 십. 그래서 답이 일 번에 있더라. 자, 십팔 번 제삼 사분면에 각일 때 그랬는데 먼저 두 개 통분할 수 있죠? 통분하면 얼마 되는 겁니까? 그쵸. 일마 코제곱이니까 사제곱이라고 쓰겠습니다. 분의 자, 일 플러스 코사인 일 마이너스 코사인이니까 두 배 했더니 그 값이 파, 십팔이 되더라. 그러면 역수 취하니까 제삼 사분면에서 사인은 음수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 나오겠네. 어, 그걸 물어봤네요. 자, 그 다음 십구 번. 코사인이 파이에 만나면 코사인 세타인데 지금 파이 더하기 세타는 삼, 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지. 자, 그 옆에 있는 사인은 그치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데 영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곱하면 영보다 작아서 지금 몇 사분면에 존재한다는 거야. 그치, 제삼 사분면에 코사인 값이 삼분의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는 여기가 마이너스 이 루트 이니까 탄젠트는 이 루트 이 나오겠다. 자, 이십 번 가요. 자, 세타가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 사이니까 제이 사분면이죠. 자, 먼저 통분합니다. 일마 사제곱이니까 여기는 그냥 코제곱이라고 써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인 세타로 묶어놨더니 일 더하기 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 플러스니까 여기는 두 배의 사인 제곱 세타를 했더니 답이 사이다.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얘는 지금 뭐야? 탄젠트 세타가 제이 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이라고 나오, 어, 아, 약분하고 나니까 다시 루트 씌우는 거죠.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나오겠네. 그러면 몇 사분면에서 제이 사분면에서 탄젠트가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이 나온 거니까 여기는 루트 삼. 그럼 코사인은 루트 삼분의 마일이니까 삼분의 마이너스 루트 삼. 이십일 번. 자, 이제 중심각의 크기가 일 라디안이고 둘레의 길이가 이십사 그랬습니다. 반지름 모르죠? 그러면 여긴 중심각이 그냥 일이란 얘기야. 원래 둘레의 길이는 어떻게, 아, 여기 호의 길이는 이십사 마이너스 이 알 이렇게 구할 건데 원래 호의 길이는 R 세타니까 이렇게 구하겠죠. 따라서 삼 알은 이십사가 되어서 반지름의 길이가 팔 될 건데 문제는 뭘 물어봤어? 부채꼴의 넓이 어떻게 구하죠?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이렇게 구하는 거지. 세타가 라디안 각이니까 그냥 일 라디안이었던 겁니다. 답은 삼십이 되겠다. 이십이 번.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에스 원, 마름모의 넓이를 에스 투라고 할 때 에스 원 마이너스 에스 투 이런 거는 문제 어떻게 풀어라? 그렇죠. 얘네들이 공유하고 있는 요 하얀색 부분을 T라고 하고 나는 에스 원에다가 T를 더하고 에스 투에다가도 T를 더해서 빼겠다. 그럼 그림상으로 봅니다. 에스 원 더하기 T라고 하는 것은 자, 이렇게 생긴 부채꼴에서 그러니까 뭐만 알면 돼? 중심각만 알면 돼. 반지름의 길이가 여기 지금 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전부 다 삼인 거고, 여기 마름모라는 말 때문에 육분의 오 파이 맞고, 마주보는 각이 육분의 오 파이니까 합쳐가지고 이 파이죠? 그러니까 육분의 칠 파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 다음에 자, 이제 파란색, 아, 뭐야, 에스 투 더하기 t라고 하는 것은 요만큼이거든요. 그러니까 하얀색 부분은 어차피 이거 빼고 나면 없어질 거랑 똑같으니까 에스 원 마이너스 에스 투랑 같겠죠. 그러면 이분의 일 r 제곱이 누구냐면 구, 삼, 삼은 구 될 거고요. 그러면 중심각만 빼면 되지 뭐. 육분의 칠 파이에서 육분의 오 파이를 빼라 그 말하고 같은 거니까 이분의 구 곱하기 얼마야? 삼분의 파이 가는 거니까 답은 이분의 삼 파이 간단하게 구하겠다. 이십삼 번. 자, 제일 사분면에 P가 있고 Y는 X에 대칭 이동한 점을 Q, Q를 원점에 대칭 이동한 점을 R, 그러니까 여기다 대칭 이동한 거를 Q라고 했어 지금. 그랬을 때 자, 사인 알파가 삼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치, 점의 좌표를 우리가 찾을 수 있어. 예를 들면 자, 뭐 그림까지 그릴 거는 없는데 예를 들어서 Y는 X가 이렇게 있었고요. 자, 사인이 삼분의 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사인이 삼분의 일. 그러면 어차피 요 길이는 이 루트 이 가는 거 괜찮나요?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가 이 루트 이, 이 동경 알파입니다. 얘가 아, 이 루트 이, 일이라고 하면 그거를 y는 x에 대칭 이동한 점 Q의 좌표는 자, 어, 자리를 바꾸는 거니까 일, 이 루트 이 갈 거고요. 걔를 원점에 대칭 이동한 점 R의 좌표는 자, 부호를 바꾸는 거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전부 다 반지름의 길이가 삼인 원 위에 있는 그렇죠, 동경들이었던 거지. 그러니까 사인 베타, 사인 제곱 베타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쓰면 돼? 원래 사인은 반지름분의 y좌표죠. 그러니까 구분의 삼분의 이 루트니까 구분의 팔 플러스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니까 이 루트 이 제곱하면 팔 되는 거. 오케이. 그럼 첫 번째 거 팔 더하기 구, 팔에 칠십이 가는 거니까 답은 얼마? 팔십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사 번. 네, 그래프 나오죠. 함수 그래프. 자, 에프엑스가 사 코사인 x 더하기 삼, 최대값은 사 더하기 삼이니까 칠 되겠다. 그 다음에 이거 주기를 물어봤는데 원래 탄젠트의 주기는 어떻게 구하죠? 그치, 파이인데 x 계수 양수니까 파이분의 파이. 답은 삼 번이다. 이십육 번 최대값은 오 더하기 일 해서 아이쿠 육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칠 번 닫힌 구간에서 얘가 x equal a에서 최대값, 이거 최소값인데 그래프가 지금 마이너스로 시작했으니까 뒤집혀 있죠. 그것만 하나 있지 않으면 되겠다. 그러면 자, 사인 그래프 영에서 파이까지. 자, 여기 지금 x 앞에 계수가 이이기 때문에 주기가 이분의 이 파이였으니 아, 주기가 파이였다라는 거. 그럼 여기가 지금 파이거든요. 문제는 영에서부터 파이까지 봐라 그랬고 x가 a일 때 최대값 갖는다 그랬으니까 요거는 여기가 지금 이분의 파이거든요. 그거에 가운데 있는 값이니까 사분의 삼 파이 될 거고 최소값은 x equal b에서 갖는다 그랬으니까 얘가 지금 a가 되는 거고요. 얘가 b가 될 건데 b는 사분의 파이가 되겠지. 문제는 이거 두 개를 지나가는 뭘 구하라고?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라 그랬으니까 아이고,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라. 그럼 뭐 그냥 최대 최소가 얼마니까 그치, 여기 일이고요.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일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x의 증가량은 사분의 삼 파이 빼기 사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파이분의 y의 증가량은 일에서 마이너스 일 빼는 거니까 이 가는 거 괜찮나요? 답은 얼마겠어? 파이분의 사, 사 번에 있더라.
자, 그 다음 이십팔 번 코사인이 영보다 작은데요. 여기 보세요. 코사인으로 양변 나누겠습니다. 게다가 요 마이너스는 앞으로 꺼내놓을 수 있죠. 코스, 코분의 싸가 되는 거니까 탄젠트 세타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는 뒤로 돌릴 거고요. 근데 둘 다 음수가 됐으니까 몇 사분면에 있다는 거야? 제이 사분면에 있으니 답이 음수나 영인 거는 먼저 제껴지면서 탄젠트 자 마이너스 칠분의 일. 그럼 여기는 루트 오십이니까 오 루트 이 되는 거 괜찮나요? 사인 세타는 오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유리화시키면 십분의 루트 이 답이 사 번에 있더라. 이십구 번 파, 파이에서 이분의 삼 파이는 제삼 사분면에 있다. 자, 이런 문제는 그치 우리가 어떻게 바꿔? 사인 자 마이너스 밖으로 빼내고요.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는 오분의 삼 이렇게 쓸 수 있지. 자, 그러면 요거는 얘한테 갖다 주면서 사인이 이분의 파이 만났으니까 결론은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다. 그 말하고 같은 얘기죠. 그때 뭘 구하라고? 사인을 구해라 그랬는데 제삼 사분면에서 사인도 뭐가 될 거니까 음수가 될 거니까 답은 마이너스 오분의 사. 자, 삼십 번 탄젠트 앞에 뭐가 있어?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 그래프는 그치 이 마이너스는 y 거니까 x축에 대해서 뒤집혀진 이런 그래프 되겠네요. 그럼 여기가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에서 어디까지? b까지. 최대 최소가 존재하는 거 보니까 어때? 다 연속이었단 얘기죠. 요때 칠이고요. 요때 삼이다. 그 말인 거니까. 자, 육분의 마이너스 육분의 칠 파이 들어가면 a 마이너스 루트 삼 곱하기 자, 루트 삼 곱하기 탄젠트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되는 거니까 곱하기 이거 제곱 되겠네요. 그 값이 칠이다. 따라서 a 값은 얼마라는 거? 사라는 거 구했고요. 자, 이제 b 대입합니다. 그러면 사 마이너스 루트 삼 탄젠트 이 b는 답이 얼마라고? 삼이라고. 그럼 일 빼는 거니까 탄젠트 이 b가 얼마면 돼? 루트 삼분의 일이면 되는 거고 이 b는 그쵸 얼마겠어? 어, 육 분, 삼십 도니까 육분의 파이 되는 거 괜찮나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b는 답이 삼분의, 십이분의 파이였다. 큰일 날 뻔했네요. 자, 그랬을 때 문제는 a와 b를 곱해라 그랬으니까 a가 사, b가 십이분의 파이니 둘이 곱하면 삼분의 파이, 삼 번에 답이 있더라. 자, 그 다음 삼십일 번 그림과 같이 양의 실수 a에 대해서 y는 코사인 에이엑스가 자 만났는데 여기 삼 분 에이비의 길이가 얼마라고? 삼분의 팔이라고 지금 나와 있죠? 오, 그렇다면 어디 보자. 주기가 먼저 a분의 이 파이, 아, 그러니까 딱 한 사이클만 그려진 거 맞고요. 그러면 누구랑 만나면 돼? 자, 두 배의 코사인 에이엑스가 일과 만났어. 이 넘기니까 이분의 일. 어, 그럼 우리는 뭐 코사인 에이엑스. 코사인이 이분의 일 나오는 건 언제야? 육십 도니까 삼분의 파이거나 저 뒤쪽에 삼분의 오 파이거나. 따라서 어, 이 점이 나온 거죠. 그러면 a만 넘기면 자 요렇게 쓸 수 있을 테니 그 차이가 삼분의 팔이다 그 말인 거니까 삼 에이분의 사 파이는 답이 얼마라고? 삼분의 팔이라고. 그럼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a하고 자리 바꾸니까 a는 답이 얼마야? 이분의 파이 되겠습니다. 삼십이 번 자 영과 이 파이 사이에서 사인하고 자 이 코사인 뒤쪽은요 우리 어떻게 고칠 수 있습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코사인이 이분의 파이 만나면 사인으로 바뀌는데 제이 사분면에서 음수니까 마이너스 사인 x 플러스 일인데 이 두 그래프가 만나는 그랬어.
둘 다 주기가 이 파이가 되는 거니까 한 사이클밖에 없다는 거죠. 자, 넘겨서 갖다 놓고 풀면 이 사인 x는 답이 일 나올 거니까 결국 사인 x가 얼마가 되는 거? 이분의 일이 되게 하는 모든 x값의 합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특수각이니까 그냥 구합시다. 육분의 파이, 육분의 오 파이. 둘이 더하니까 답은 파이 되겠다. 자, 삼십삼 번 이 닫힌 구간에서 F하고 G가 이렇게 생겼는데 Y는 K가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어디 보자. 저렇게 말했을 때 그럼 얼른 그래프 한번 그려봅니다. 자, 코사인 그래프. 최대 최소는 둘 다 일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지금 생겨서 한 사이클 그려놨는데, 자, 원래 주기가 이 파이 곱하기 파이분의 육 가는 거니까 지금 주기를 구했더니 그 주기가 십인데 딱 여기가 십이였다 그 말인 거죠. 어, 그러면 얘가 얼마야? 삼, 육, 구, 십이 이렇게 가겠지. 근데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 내가 여기다 y는 k를 이쪽에다 그려야겠네. 그래야 이 길이가 팔이라고 하는 게 나오지. 아래쪽에 그리게 되면 그치, 삼분의 아 뭐야 육보다 더 작아져서 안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지금 우리가 찾는 게 그럼 뭐라는 거야? 그치, y값이라는 건데 어디 보자. 요거 팔 나오려면 그치, 육을 기준으로 전부 다 네 칸씩 가면 되니까 이일 때 여기가 y는 k였다 그 말이니까 x자리에 이 들어가라 그 말인 거죠. 그러면 에프 이는 코사인 얼마 되는 겁니까? 삼분의 파이 가는 거니까 이분의 일 되면서 그 이분의 일이 바로 누구야? k이다 그 말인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쟤는 k랑 그냥 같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자, 마이너스 삼 코사인 육분의 파이 x는 넘어가니까 이분의 삼 될 거고요. 그러면 코사인 육분의 파이 x는 넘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겠네. 그러면 자, 육분의 파이 x가 그치, 코사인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는 거는 그치, 파이에서 빼는 거니까 삼분의 이 파이 또는 파, 파이에다 더하는 거니까 삼분의 사 파이. 그럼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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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고 육을 전부 다 약분해서 곱해주는 거니까 얼마거나 사이거나 팔이거나. 문제는 얘가 베타 일, 얘가 베타 이가 될 건데 그 둘 사이의 간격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사이다 되겠습니다. 삼십사 번. 자, 두 양수 A, B에 대하여 자, y는 A sin bx 의 그래프가 y는 A하고 만나는데 자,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가 오이고 그랬어. <clears throat> 그러면 자, 여기가 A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한 사이클 될 거니까 주기잖아. 사인은 이분의 파이만큼 가면 코사인하고 같아지니까 게다가 요거 주기 잠깐 찾습니다. B파이분의 이파이니까 B분의 이가 될 건데 아, 일 점 오 사이클 지금 그려진 거죠? 그러니까 어디가 이 사인 그래프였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B분의 이였던 거라고. 그럼 여기 지금 B분의 삼, 여기는 B분의 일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럼 이게 주기 자체니까 여기는 B분의 이. <clears throat> 그럼 우리는 이제 삼각형에 다 알고 있죠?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B분의 이, 높이가 A인데 그 넓이가 오이다 그랬으니까 아, 양변에 B 곱하면 A는 오비라는 거 식 하나 찾아냈고요. 자, 그 다음 직선 오에이의 기울기 그랬습니다. 그러면 점 A의 좌표가 얼마냐면 여기가 이비분의 일 되겠지. 한 가운데점이니까 어, 그럼 요거는 한 가운데점이니까 이비분의 오 되는 거 맞습니까? 오, 그렇다면 자, 기울기의 곱이 사분의 오 그랬으니까 첫 번째 거 기울기는 이비분의 일분의 A, 다시 말해서 이에이비 되겠네요. 곱하기 두 번째도 역수 취하니까 오분의 이에이비 되는 거 맞습니까? 오, 오분의 이 에이비 번분수 푼 겁니다. 이 값이 사분의 오이다 그랬어. 그럼 에이비의 완전 제곱은 넘기니까 십육분의 이십오 가는 거 괜찮나요? 와우. 그러면 제곱 날리면 둘 다 양수 그랬기 때문에 A 곱하기 B 대신에, 자, A 대신에 오비 들어가니까 오비의 제곱은, 자, 요거 제곱 날리면 원래 사분의 오 됐을 거거든요. 따라서 B 값은 양수 이분의 일이고 A 값은 이분의 오 될 건데 문제는 A 더하기 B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삼이더라. 자, 삼십오 번 갑니다. 양수 A에 대해서, 자, 탄젠트 그래프가 예쁘게 나와 있는데 어쩌고 저쩌고 여기 보니까 삼각형 에이비씨가 정삼각형 그랬습니다. 음, 그 다음에 요거 그럼 주기 찾아야 되겠다. 주기는 파이 곱하기 원래 역수 취하니까 파이분의 A가 되어서, 아, 한 사이클이 A야. 다시 말해서 요 길이가 얼마라는 얘기야, 지금. A, 여기도 지금 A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오케이. 자, 그렇다면, 어, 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서로 어때? 그치. 원래 탄젠트는 원점 대칭이니까 같죠? 그렇다면 내가 이렇게 떨어뜨려서 요 점의 좌표가 요거 지금 요 길이가 이분의 A가 될 거기 때문에, 그쵸? 요 길이는 얼마겠어? 그거에 다시 사분의 이분의 일이니까. 자, 점 B의 좌표는 사분의 A, 특수각이죠? 사분의 루트 삼 에이 되는 거 괜찮나요? 자, F에다가 대입했더니 탄젠트 A분의 파이 곱하기 X 자리에 사분의 A 쓱 사라지고 답이 사분의 루트 삼 에이라고 쓸 수 있는데 탄젠트 사분의 파이는 일이니까, 아, 여기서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삼분의 사라는 걸 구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의 뭘 구하라고, 넓이를 구해라 그랬으니까 삼각형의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한 변 제곱인 거죠. 삼분의 십육. 그래서 답은 얼마? 삼분의 사 루트 삼 해서 답이 삼 번이더라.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